아, 우리 권사님 기도하신 것처럼 우리에게 찬양의 입술과 기도의 입술 주신 것 참 귀한 겁니다. 세상에 많은 사람들은 우리랑 똑같은 입술을 가졌지만 찬양의 입술은 없어요. 기도의 입술은 없어요. 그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분께 맡기는 이 찬양과 기도가 우리의 입술 가운데 있다라고 하는 것은 참 귀한 일이고, 이렇게 찬양하는 그리고 기도하는 여러분들 삶 가운데 정말 큰 은혜를 하나님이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어, 두 가지 입술을 더 얘기 잠깐 하려고 합니다. 또 우리에게 어떤 입술을 주셨는지 알아요? 여러 가지 입술이 있지만 먹는 입술. 이 먹는 입술의 즐거움은 어, 물론 하나님도 해결해 주실 수 있겠지만 옆에 좋은 아내, 좋은 사람들이 있어야 됩니다. 요즘은 좋은 남편들도 있어야 돼요. 왜요? 남편들 음식 잘하시는 분들 꽤 잘하십니다. 에이, 무슨 남자가 무슨 음식을 해? 어, 오히려 여자보다 더 잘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어, 좋은 아내 주셔서 감사하다고 여러분들 그렇게 좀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의 입술을 즐겁게 해주신 우리 여전도의 모든 회원들께 감사함을 드립니다. 또 한 가지 제가 또 하나의 입술을 좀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아멘.
아멘의 입술.
아멘.
아멘의 입술. 여러분들 우리 수아도 있습니다만은 그런 어릴 때, 그 이전이나 반드시 모유를 먹이고 분유를 먹이고 나서 이유식할 때나 아니면 이유식할 때도 마찬가지지만 보통 우리처럼 먹는 음식, 민준이처럼 아주 비빔밥 잘 먹더라고요. 애들 비빔밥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 아주 잘 먹더라고요. 그런 아이들은 상관없을 거예요. 근데 아이일수록 꼭 뭘 먹이고 우리 부모님들이 하는 행동 있지요. 무슨 행동을 합니까? 등허리 두들기면서 트름할 때까지. 그죠? 트름할 때까지. 할 때까지. 우리 어른들도 매번 트름을 하는 건 아니지만 먹고 나서 잘 먹으면 어때요? 그 트름하면서 그 가리지 않잖아요. 좋아하잖아요. 아유, 소화 잘 된다. 맛있게 먹었다 그러잖아요. 하나님 말씀을 받는 데에도요, 아멘이 필요해요.
아멘.
영적인 트름입니다. <laughs> 영적인 트름. 어휴, 하나님 잘 먹었습니다. 시작! 아, 득 해야죠. 그죠? 모습도 그대로 표현해 주셔야죠. 아, 오전에는 우리가 세상에 피해를 주는 가정, 그런 가정 되면 안 되겠다라고 하는 어떤 역설적인 제목을 가지고, 야, 롯의 가정을 보니까 정말 복이 안 되는 가정이구나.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을 안 주는 피해를 주는 가정이구나. 그러면 안 되겠구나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배웠다고 한다면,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은 가정을 어떻게 생각하시는 건가? 가족 식구들을 어떻게 생각하시는 건가? 이 부분에 대해서 살펴보면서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가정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은 늘 바쁘셨지요. 그리고 예수님 주변으로는 정말 발 디딜 틈이 없도록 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이날도 예수님은 많은 무리들 가운데 앉으셔서 아마 말씀을 증거하고 계셨을 겁니다. 그때 여러 가지 모습 가운데 궁금했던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예수님의 형제들과 누이들을 데리고 찾아왔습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의 입장에서 바라보면 예수님의, 자기들의 랍비 선생님의 가족들이 왔으니, 어머니가 왔으니 얼마나 반가웠겠어요. 미리 알려드렸겠죠. 예수님, 어머니와 형제들과 누이들이 왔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예요. 보고를 한 거예요. 그때 예수님이 우리의 귀를 의심할 만한 말씀을 하시지요. 누가 내 형제라는 말이냐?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누가 내 형제고 누가 내 누이고 누가 내 어머니냐? 라고 말씀하고 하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나에게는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사람이 내 형제요 자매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니, 예수님이 어떻게 저렇게 가정이라고 하는 것을 등한히 여기고 왜 업신여길까? 왜 소홀하게 생각을 하고 왜 저렇게 말씀하실까? 그래도 본인을 낳아주신 육신의 어머니고 그 한 피를 받은 형제들이고 누이들인데 예수님이 도대체 저렇게 말씀하실까? 아, 예수님은 그냥 하나님의 아들로 메시아로 이 땅에 와서 그 일만 가장 중요하고 육신의 가정은 돌보지 아니, 아니, 아니하시는구나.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 이단들 중에 그런 이단들이 있지요. 어떤 이단? 가정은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가정 버리잖아요. 파탄돼 버리잖아요. 그리고 그 전재산 가지고 자기들의 집단 속으로 들어가 버리잖아요. 가정을 아주 우습게 여깁니다. 혹시 우리 예수님도, 예수님도 육신적으로 이루어진 모든 것들, 그 중에 가족도, 가정도 경홀하게 여기시는 건가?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여기시는 건가? 지금 말씀을 보니까 그런 것 아닌가? 라고 하는 의심을 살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오늘 예수님의 말씀과 행위 속에는요, 더 깊은 의미가 여기에 도사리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 믿는 자들에게 진정한 가정은 어떠해야 되는지 광범위하게 더 깊이 있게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가정에 대해서 우리 가르쳐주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그 가정을 뛰어넘는 그 가정의 범위를 우리에게 지금 가르쳐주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럼 도대체 오늘 본문을 통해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믿는 우리들에게 가르쳐주시는 가정은 어떤 가정이어야 될까? 자, 말장난 같지만 가족이 가정입니다. 가족이 가정이다. 가족과 가정 똑같은 의미도 있어요. 똑같은 의미도 있지만 엄격히 따지면 가족과 가정은 조금 다릅니다. 조금 달라요. 자, 우선 가정이라고 하는 것은 부부를 중심으로 그 부모나 자녀를 포함한 집단이나 그들이 살아가는 물리적 공간, 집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반면에 가족이라는 말은 부부를 중심으로 하여서 그들로부터 생겨난 아들, 딸, 손자, 손녀 등 가까운 혈육들, 사람들을 의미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가정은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생활의 모든 터전인 이 가족, 가족은, 가정은 바로 가족들이 함께 사는 곳이다 라고 할 수 있어요. 함께 사는 곳이다. 함께 사는 곳이다. 여러분들, 함께 산다는 건 뭡니까? 모든 의미에서 함께 한다라고 하는 의미가 있어요. 함께 한다. 함께 한다. 사람이요, 같이 있어도, 함께 몰려 있어도 같이 하는 무리가 있고, 함께 몰려는 있지만, 몰려는 있지만 같이 하지 않는 사람들 집단이 있을 수가 있어요. 말 그대로 모여있는 사람들 각양각색의 마음, 자기들 뜻대로 그 모임을 움직여가려고 하는 모습들. 하나로 모-, 뭉쳐는 있지만 온전한 하나가 될 수 없다라고 하는 거지. 자, 근데 여러분들 가정들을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가정은 가족이 함께, 함께 살아가는 것인데, 함께 한다라고 하는 것인데, 여러분들의 가정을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모이긴 모일 거예요. 일 년에 몇 차례도 모이고 매일같이 모이는 가정들도 있고 있을 겁니다. 모이지만 하나인가? 함께 살아가고 있는가? 하나가 되어가고 있는가? 한번 이걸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요즘 뭐, 어, 쇼프로나 여러 가지 티비의 프로그램 중에 그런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그게 뭐죠? 뭐 이혼법정인가? 뭐죠? 이혼 숙려기, 숙려기간? 그거 있어요. 아, 그것만 봐도 답답해 죽겠더라고요. 이 사람은 이 사람, 남편은 남편대로 문제가 있고 아내는 아내가 문제가 있고 어떻게 좀 아, 뭉치게 해주려고 하는데 워낙 안 되면 그 엠씨들도요. 아예 둘이 헤어져요. 그냥 헤어져요. 뭐 같이 살아, 뭐로 살아. 그냥 같이 헤어져요. 서로 헤어지라고 이렇게 권면까지 하는 그런 모습들을 바라보게 됩니다. 함께 살아가고 있어요. 분명히. 한 집안에 있습니다. 한 가정을 이루고 한 가정을 이루고 살아갑니다. 근데 하나 되지 못하는, 한 마음 되지 못하는 가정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다라고 하는 거지요. 흔히 이런 말을 하지요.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하우스는 있는데 홈이 없다.
먹고 자라고 하는 곳은 있지만 함께 하는 곳이 없다는 거예요. 함께하는 사람들이 없다는 거예요. 그냥 우리 부부니까, 우리 가족이니까 한 번은 모여 모이는데 어때요? 각자 다른 생각을 가지고 다른 마음을 가지고 나중에는 얼굴 붉혀진 상태로 각자 다른 처소로 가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다른 방향으로 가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창세기 육 장에 보면은 노아의 가족이 나옵니다. 이 노아의 가족 여덟 식구입니다. 노아를 비롯해서 총 여덟 식구입니다. 그 가정에 어느 날 하나님이 노아에게 말씀하십니다. 산에 올라가서 배를 지으라는 거예요. 이 세상을 물로 심판할 텐데 구원받을 수 있는 그 배를 만들으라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가 되었잖아요. 그 전부터 함께 사는 가족이었습니다. 가정이었습니다. 근데 어떻습니까? 가정이 가족이고 가족이 가정이었어요. 함께하는 모습이 있었다는 거죠. 불합리한 모습이고 이성적으로 과학적으로 따져도 안 되는 모습이지만 하나님의 말씀이기에 그 하나님의 말씀에 아버지 노아도 어머니도 자식들도 한마음 함께하는 모습이 있었다는 거예요. 나 싫어요 하고 맡겨놓고 떨어져 살아가지 않았다는 거예요. 함께했다는 겁니다. 하나가 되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가르쳐 주시는 가정은요, 하나 되는 가정입니다. 그냥 모여는 살고 있지만 혈육이라고 하는 것으로 끈은 연결되어 있지만 서로에 대해서 무관심하고 너는 너고 나는 나고, 흔히 가족들 안에서 이런 말 하시는 가족들이 있을 겁니다. 무소식이 희소식이야. 아니, 무소식이 희소식은 정말 뜸한 사람들끼리 서로 얘기하는 거지. 가족 안에서 무소식이 희소식이라는 말이 전달되잖아요. 근데 가족 안에서도 그런 이야기가 내비쳐지는 모습은 무엇일까요? 아직도 함께하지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피부치지만 피부치지만 너는 너고 나는 나라라고 하는 의미가 강하게 내포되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믿는 우리들은 너는 너고 나는 나가 아니라 한 가정, 한 가족으로 생각할 수 있는 그런 마음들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 다음에 예수님이 가르쳐 주시는 가정은요, 또 다른 가정이 있습니다. 성도가 가정이에요. 성도가 또 가족입니다. 우리 옆에 분들, 부부가 아닌 분들 쳐다보시기, 부부 말고 다른 분들을 향해서 쳐다보시고, 당신은 내 가족입니다. 시작.
그래요. 육신의 가정은 혈육의 가정입니다. 피를 한 피를 이어받은 가족이라는 거예요. 사실요, 부부는 관계가 애매모호합니다. 근데 자식들은 어때요? 두 쪽의 피를 똑같이 받아서 태어난 자녀들이기 때문에 오히려 어떤 그 관계적인 모습으로 보면은요, 더 가까운 사이입니다. 근데 부부는 점 하나 차이죠. 점 하나. 점 하나를 찍느냐 안 찍느냐에 따라서 님이 되기도 하고 남이 되기도 하고 아무것도 사실은 아니에요. 근데 자식들은 양쪽의 피를 골고루 물려받았기 때문에, 공통적으로 물려받았기 때문에 부모가 생각할 때 그 혈육은 대단히 끈끈한 모습을 가지고 있지요. 혈연적으로 바라볼 때도 아주 가까운, 제일 가까운 그런 사이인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또 맺어주신 혈육이 있습니다. 가족, 가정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아 하나 된 가정, 믿음의 가정입니다.
아멘. 아멘.
믿음의 가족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육신의 가정만을 지금 강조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허락하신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가족을 중요하게 생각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이곳에도 가족 간의 사랑이 함께 싹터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가족이랑 모르는 사람들끼리 만나서 한 교회 안에서 만났지만 만난 사람이 뭐 이렇게 중요해? 이게 아니에요. 오늘 광범위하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과 저와, 저와 또 여러분들과 여러분들 간에 하나님이 한 혈육으로 만들어주신 줄 믿습니다. 믿음의 혈육으로 만들어주신 거예요.
아멘.
이 가족들까지도 우리는 생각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성령 받고 하나 된 초대교회. 그 초대교회가 어떻게 생활했습니까? 말 그대로 가족같이 생활을 했어요. 사도행전 이 장 사십사 절 이후에 보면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함께 있었답니다. 함께 했답니다. 앞서서 첫 번째로 얘기한 것처럼 함께 있고 함께 했다는 거, 한 마음을 가졌다는 거예요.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가만히 내용을 보세요. 가까운 가족들이나 하는 행동을 큰 무리 속에 있는 교회 교인들이, 초대 교인들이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우리의 혈육, 여러분들의 혈육 중요합니다. 여기서 확대된 가정을, 확대된 가족을 여러분들 소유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믿음의 식구들, 아니 어쩌면요 아직 믿지 않는 이웃들까지도 내 가족처럼 생각을 해야 돼요.
그런 자세를 가지고 복음을 증거해야 되죠. 그들은 아직 죽을 죄인이고 우리랑 다른 사람들이야. 그런 모습을 가지면 정죄는 쉬워지는데 그들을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건 어려워져요. 멀어져요. 아, 그들도 언제가 될지 모르지만 내 혈육이야. 피로 맺은 하나님의 자녀들이야. 그러면 뭔가 사랑이 가고 애정이 가고 그들을 구원시키고자 하는 열정이 생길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또 다른 가정으로서의 교회, 여러분 옆에 있는 이 지체들 끊임없이 사랑하고 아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처럼 주께서 아주 중요하게 만드신 두 기관, 가정과 교회라고 볼 수가 있어요. 내 가족들과 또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한 형제 자매된 그리스도인들, 이 무리들, 이 속에 하나님의 은혜로 가득 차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하기 위해서 결론지어 말씀을 드립니다. 예수님이 또 이렇게 가르쳐 주신 가정의 모습은 어떤 모습이어야 될까? 사랑과 섬김으로 세워가야 된다는 거예요. 사랑과 섬김이 없이는 가정이, 가족이 무너져 내린다는 거예요. 사랑과 섬김이 없이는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하나 된 교회, 이 교회가 무너져 내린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가정에 화목이 있고 가정에 소망이 있고 가정에 복이 있으려면, 교회에 기쁨이 있고 교회에 화목이 있고 교회에 사랑이 있으려고 한다면 너희들 섬기고 사랑하는 일에 힘써야 된다. 섬기고 사랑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나의 희생을 전제로 한 사랑과 섬김이 있을 때 그 가정은 하나님이 귀하게 쓰여, 하나님께서 귀하게 쓰임받는 교회가 될 수 있고 가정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나의 희생과 사랑을 전제로 한, 이게 중요한 말씀입니다. 많은 교회들마다, 많은 가정들마다 왜 화목하지 못하고 왜 분쟁이 일어나고 왜 다툼이 일어날까요? 분명히 거기에도 자기를 희생하는 희생이 있어요. 또 희생도 있고 사랑도 있어요. 근데 말을 뒤집어서 놓고 말하면 희생과 사랑은 있는데, 있는데 중요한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나의 희생과 사랑을 필요로 한다는 거죠. 근데 가정 안에도 교회 안에도 사랑과 어떤 희생은 있는데, 있는데 그 교회가 온전히 부흥하지 못해요. 그 가정이 온전히 행복하지 못해요. 이유는 어디 있을까요? 분명히 거기에 사랑도 있고 어떤 뭐 양보도 있고 분명히 사랑도 있어요. 왜 그럴까요? 나의 사랑과 희생을 전제로 한 것이 아니라 너의 사랑과 너의 희생을 전제로 하기 때문에 그래요.
무슨 말이냐? 나는 괜찮은데 남편이 부인을 향해서 너만 변하면 돼 그러면 되고요. 부인은 남편을 향해서 너만 변하면 돼, 네가 희생하면 되는데, 부모는 또 어떻습니까? 네가 정신 차려서 공부해야 그렇게 되는 거야. 서로의 희생과 사랑만 강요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기의 희생과 사랑을 강요하지는 못하고 상대방의 희생과 상대방의 사랑을 너무 전제로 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제가 좋아하는 찬양 중에 그런 찬양이 있습니다. 내가 먼저 손 내밀지 못하고, 이 찬양이 있습니다. 여러분, 내가 먼저라는 생각들을 가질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가 먼저 희생하고 내가 먼저 사랑하는 이 전제가 채워질 때에 육신의 혈육 가운데 있는 가정이 화목하고 복을 누리게 될 것이고요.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아 하나 된 교회 안에 부흥과 성장이 함께할 줄 기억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한 곤충학자가 개미들을 조사를 하는데 어떤 조사를 했냐면요, 나무젓가락에다, 나무젓가락을 개미 구멍에다 싹 넣고 불을 지폈어요. 그러니까 줄줄줄줄 밑으로 내려가겠지요. 아니면 뭐 밑에서부터 비춰가지고 잘 집어넣은지 그건 알 수는 없지만, 아무튼 나무젓가락에 불을 지펴서 개미 동, 어, 굴로 쑥 집어넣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들이 어떻게 행동하는가 라고 하는 것을 살펴봤습니다. 어떻게 됐게요? 어떻게 됐을까요? 어떻게 됐을까요?
도망갔어.
다 타 죽었다? 어디 저쪽 다른 구멍이 있어서 다 도망갔다? 다 죽었다. 뭘까요? 일, 이, 삼 번 중에 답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답이, 답이 없습니다. 답이 없어요. 몇 무리의 희생은 있었지만 불이 꺼져버렸습니다. 어떤 사람은 그렇게 얘기할 거예요. 저절로 꺼졌겠지요. 그렇잖아요. 불을 위에다 붙였으면 아마 내려가기도 전에 좁은 동굴이니까 저절로 꺼질 수도 있었을 거고요. 안에다부터 비춰서 이렇게 집어넣었으면 좁은 공간에 산소가 다 소멸되면서 꺼질 수도 있었을 거고요. 그렇겠지요. 근데 그렇게 꺼진 게 아니에요. 어떻게 꺼졌느냐? 그 불씨를, 그 불을 처음 본 개미가 불구덩이 속으로 자기를 확 집어넣어버렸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들도 나중에 발견한 무리들도 그 개미들도 왕창 가서 거기에 불로 자기들의 몸을 다 던져버렸습니다. 그래서 꺼져버렸어요.
여러분들, 개미에게는 키틴질이라고 하는 성분이 있다고 합니다. 몸을 이루는 대부분의 성질인데, 우리가 흔히 보면은 저도 어렸을 때 장난했던 것 같아요. 라이터나 불에다가 개미 같은 거 슬쩍 갖다 대면 좀, 좀 잔인했습니다. 어렸을 때 저 잔인했어요. 잔인했으면 뭐냐면 턱 소리 나는 거 들으셨어요? 턱 소리 나면서 뭔가 터지면서 불꽃꽃이 팍 튀는 경우도 있어요. 그게 바로 키틴질인데, 이 키틴질이 불을 끄는 성분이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제일 먼저 발견한 개미가 들어가서 나름대로 불을 끄겠다라고 하는 의지를 가지고 들어간 거예요. 근데 그게 불이 꺼지겠습니까? 그런데 많은 개미들이 다닥다닥 붙어가지고 거기에 몸을 던지기 시작을 하면서 불이 꺼져버린 거예요. 얼마간의 무리들은 희생했는지 모르지만 전체를 살릴 수 있고요. 거기에 여왕개미가 있다면, 알들이 있다고 한다면 더 많은 후손들, 생명들을 살리게 된 것 아닙니까? 요한복음 십이 장에 보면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않으면 한 알 그대로 있지만 죽으면 어떻게 된다고요? 많은 열매를 맺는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분명히 육신의 가정이 있고요. 피의 가정이 있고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혜 가운데 이루어진 또 다른 교회라고 하는 가정이, 가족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이 가족들이 살 수 있는 방법, 이 가족들이 행복할 수 있는 방법, 우리의 사랑과 우리의 희생입니다.
아멘.
여러분들의 사랑과 희생을 통하여서 교회가 날마다 부흥해 가기를 원하고, 여러분들의 사랑과 여러분들의 희생을 통하여서 여러분들 자녀와 여러분들 모든 가족들이 날마다 더 큰 열매들을 맺으며 복받고 살아갈 수 있는 그런 구성원들 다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멘.